추수 감사. 봄날 심겨진 씨앗, 하늘은 빛, 바다는 수증기 올려 비 구름되어 비 뿌리면 스며든 생명의 빗물 녹색의 들녘 펼쳐진다. 뭉게구름 둥실둥실 시원한 바람 부는 날 논둑길 밭고랑 잡초 뽑으며 주님을 향하여 솟아나는 새순 건강하게 꽃 피워 풍성한 알곡 맺게 하소서. 기도하며 기다린 그 가을, 울긋불긋 물들여 놓은 단풍잎 사이로 땀의 결실 넓은 들에 익은 곡식, 오늘 우리들이 기쁨의 단을 안고 드리는 감사 예배, 나지막히 오르는 서정 예배당, 화단에 심어놓은 감나무, 서정의 추수감사 축제 더한층 황금빛 열매로 물들어 간다.